안녕하세요. 저는 40대 직장 여성들이 퇴직 후 경제적 자립을 도와드리는 40대 언니의 홀로서기의 오드리 윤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독서를 하다가 여러분들에게 좀 제안을 드릴 만한 책이 있어서 가져와 봤는데요. 레버리지라는 책입니다. 저자는 롭 무어고요. 자본주의 속에 숨겨진 부의 비밀이라고 해서 일이라든지 아니면은 투자라든지 이런 면에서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해서 더 빨리 목표에 이르는 그런 방법들을 제안해주는 그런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한 꼭지가 굉장히 제 눈에 들어와서 좀 읽어보려고 하는데요. 굉장히 좀 충격적이었습니다. 개인적으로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면 아무 일도 못한다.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미덕이다라는 생각으로 굉장히 좀 시간이 낭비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작은 것에도 굉장히 좀 몰두를 하고 완벽주의를 기하는 그런 성격이어서 사실 큰 그림을 보지 못하는 그런 약점들도 있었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지적해주는 말이 아닌가 합니다. 저자는 이런 부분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세 가지 방법들을 제안을 해주고 있는데요. 그 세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저도 오늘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파킨슨의 법칙이라고 하죠. 파킨슨의 법칙에 따르면 어떤 일이든 주어진 시간이 모두 소진될 때까지 늘어진다고 한다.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일을 할 때 데드라인이 3일 후다, 한 달 후다라고 하면 그때까지 계속 그 일을 붙잡고 놓지 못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는데요. 이 파킨슨의 법칙을 좀 극복하는 그런 방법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자는 선순위, 그러니까 핵심 가치에 집중을 하고 그리고 성과를 낼 수 있는 일, 결과를 바로 볼 수 있는 일, 소득 창출과 다이렉트로 연관이 된 일에 집중을 하라고 해요. 그리고 후순위 일들은 그 목표, 그 일, 중요한 가치가 높은 일들과 관련이 없는 것들은 과감히 다른 사람에게 이양하거나 아주 용감하게 버려버리라고 합니다. 쓰레기통에 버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요. 궤도를 점검하라. 어떤 업무가 주어졌을 때 이 일이 정말 핵심 가치인지 그리고 소득 창출에 바로 기여할 수 있는 일인지를 한번 점검을 하고 궤도를 수정하라는 얘기고요. 두 번째는 잠자리에 들기 전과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목표를 소리내어 읽어라.
사실 잠들기 전과 깨어나서 30분이 가장 기억력이 좋은 때라고 합니다. 그리고 굉장히 노력하지 않아도 무의식 중에 그 목표가, 우리가 설정한 목표와 비전이 뇌에 빠르게 전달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이라고 해요. 그래서 그 시간에 우리가 정말 목표, 이루고 싶어 하는 목표와 비전에 대해서 한번 스스로 상기하고 집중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도파민이 생기면서 그 목표를 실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세 번째로는요, 역파킨슨의 법칙이에요. 역파킨슨의 법칙은 아까 파킨슨의 법칙과 상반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우리가 일을 할 때 내일이 만약에 출장이다, 아니면 휴가다 라고 했을 때 그 전날 굉장히 생산성이 올라가면서 평상시 같으면 3, 4일 걸릴 일을 단 몇 시간 만에 뚝딱 해내는 그런 초능력을 발휘할 때가 있는데요. 역파킨슨의 법칙은 바로 그런 효율성과 생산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항상 매일매일을 그렇게 내일이 휴가인 것처럼, 내일 멀리 떠날 것처럼 그렇게 초집중력을 발휘를 해서 일을 하고, 그리고 또 다른 결과 집중할 수 있는 일, 아니면 그 수익이 바로 창출되는 그런 일에 또다시 집중을 하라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꼭 기억하시고, 모든 일에 바보같이 최선을 다하는 삶이 아닌 정말 핵심 가치에 수익 창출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언니의 홀로서기 꼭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